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틀포크맨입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굴삭기가 굉장히 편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앉아서 이렇게 레바 조작하면서 돈 버는 걸 보면은 그렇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laughs> 현실은 다릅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제가 가벼운 접촉사고가 났었는데 상대 차주가 제 명함을 보더니 "오, 포크레인 타세요? 오, 돈 많이 버시겠네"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대체 왜 굴착기가 돈 잘 버는 직업이라는 인식이 생겼을까요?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불경기에 돈 벌겠다고 굴삭기 업계로 진입하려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근데 건설기계도 불경기입니다. 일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들어오는 분들 때문에 기존 종사자들에게 피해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굴착기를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솔직한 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겉으로 보기에 굴착기 기사가 앉아서 레바질만 하고 쉽게 돈을 벌 수 있네 라고 은근히 많이 생각을 하고 여러 유튜브나 미디어에 돈 많이 벌 수 있다고 자극적인 제목들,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보면 누구나 쉽게 진입할 수 있다고 하는 영상 유튜브나 미디어로 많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영상에는 단점을 얘기를 안 했어요. 달콤한 얘기만 너무 했어. 단점들이 많죠. 뭐 수금이 안 되는 얘기던가 일이 없다던가, 그리고 초보 기사를 어떻게 써주냐, 그리고 굴삭기 따자마자 어떻게 진입하냐, 이런 얘기는 없이 그냥 뭐 돈만 많이 벌 수 있대, 이 기술만 배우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대, 이렇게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어떻게 진입하는지, 왜 힘든지, 사람들이 왜 포기하는지에 대한 컨텐츠는 없어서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대부분 사람들이 기술이라도 배울까 해서 진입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뭐 할 것도 없는데 기술이나 배울까? 이런 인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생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힘들 겁니다. 굴착기 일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경험과 실력, 그리고 사람 상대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큰 돈을 벌 생각으로 진입을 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일단 배우는 과정이 쉽지 않고 경력 쌓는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게다가 사람한테도 많이 치입니다. 이 사람한테 치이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예요. 꼭 굴삭기뿐만 아니더라도 여러 돈을 버는 직업에 있어서 사람 상대하는 게 저는 가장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남의 지갑 여는 게 뭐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 얘기는 영상 중반부에 하도록 하고요. 자격증만 따면 바로 취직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초보자를 고용하는 고용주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굴착기 초보를 쓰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리스크들이 많습니다. 안전사고, 인사사고, 장비사고, 장비 고장, 거래처 간의 뭐 신뢰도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조사장 일 잘해서 계속 우리 거래하기로 했는데 뭐 이런 초보를 보내줘서 일을 공경을 망치면 어떡하냐, 이런 신뢰에 대한 문제. 그러다 보니까 일정 수준의 숙련일 때까지는 무보수나 적은 임금으로 배워야 합니다. 주변에 장비하는 분들이 있어서 진입하기 수월해서 배우면은 다행이지만 본인 스스로 적성과 재능을 발견하지 못하면 90%는 포기합니다. 뭐 포기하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대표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돈이랑 사람입니다. 뭐 먼저 돈부터 얘기해 볼까요? 뭐 심하면 열정페이로 배워야 하거든요. 현실적으로 따지면 당장 편의점 알바보다는 못 봅니다. 뭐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열정페이 불법 아니냐, 뭐 이게 말이 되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기술을 배우는 과정은 뭐 노동이 아니라 자기 가치를 올리는 자기개발 아닌가요? 굴삭기뿐만 아니더라도 모든 기술직 진입은 자발적인 선택입니다. 누군가 내가 배운 기술의 가치를 인정해 줄 때까지 어떻게든 배워야 해요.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미용사를 예를 들어 보자면 미용실에서 배운 지 얼마 안 된 미용사가 있는데 점장, 그 사장님이 바빠갖고 사람이 없어. 뭐 기다리실래요? 아니면은 배운 지 얼마 안 된 미용사가 있는데 공짜로라도 혹시 괜찮으세요? 머리 해드릴까요? 이렇게 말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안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여러 리스크를 감수할 각오를 하고 미용사의 큰 꿈을 가지고 있는 절실한 초보 미용사라면 무임금을 지불하면서 한 그 손님에게 감사할까요? 아니면 싫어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초보 미용사들이 노동청에 신고를 할까 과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급하면 저야 뭐 잘 보일 사람도 없고 이제 결혼했으니까 아 뭐 초보도 괜찮아요, 그냥 해주세요. 그냥 자를 것 같습니다. 그분 입장에서는 이번 이 기회를 발판 삼아서 더 열심히 잘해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그 사람의 센스랑 재능이겠죠. 저를 발판 삼아서 더 기회를 삼아 경력을 쌓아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 미용사는 그 순간부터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지 더 성장할 수 있는지는 그 초보 미용사의 자기 선택의 영역이라 생각합니다. 본인이 초보로 진입해서 부당하다고 생각이 되면 굴착기 초보로 진입을 해서 어떻게 어찌저찌 해서 되게 힘들게 진입을 했어. 인맥도 없고 진짜 알아보고 알아보서 초보 기사 구한다는데 겨우 알아봐갖고 진입을 했어. 뭐 노가다를 가갖고 삽질을 해서 굴삭기를 타봐서 뭐 잘 보여서 진입을 하든, 초보 구인구직을 엄청나게 알아봐서 겨우 찾아서 진입을 하든, 그 진입하고 나서 부당하다고 생각하면 그냥 나오면 됩니다. 이 한국인들의 이렇게 이상한 특징이 있어요. 현장에 돈 안 나온다 그러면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나오겠지 나오겠지 하면서 결국엔 끝까지 일하다가 돈을 뜯겨. 이런 경우 흔합니다. 그냥 뭐 사장이 월급 안 주면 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 뭘 믿고서 일해. 당장 일하지 말아야지. 거기 현장 돈 안 나오는데 뭐 이거라도 일할래 그러면 일을 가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 뭐 아무튼 부당한지 아닌지는 본인이 판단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건설회사에 들어갔어요. 초보기사 구인구직으로 들어갔는데 굴착기는 뭐 구경도 못 해보고 토목과장님 따라다니면서 레벨 보는 방법 배우고 뭐 스타프 잡는 방법 배우고 삽질하는 방법 배우고 뭐 오만 잡일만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는 아 이것도 중요해, 나중에 필요하겠구나, 난 장비하면서 나중에 다 필요하겠구나, 레벨 보는 방법 뭐 다 필요하겠구나 하고 계속 배우는 사람이 있는 반면 누구는 아 이게 잡일만 시키네, 장비 구경도 못 해보고 하고 투정만 부립니다. 어느 쪽이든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여러분. 물론 굴착기 배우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 모아다가 초보자라는 이유로 잡일만 시킨 악덕 업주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잘못됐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본인이 빨리 캐치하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본인 인생 본인이 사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허락받아야 됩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 자전거를 훔쳐간 사람도 나쁘지만 자전거를 잠그지 않은 사람도 방심한 거잖아요. 결국엔 나중에 자전거를 못 찾으면 누구 탓할 거예요? <laughs> 이제 굴착기 초보자의 현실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많은 분들이 빨리 돈을 벌어야지 하면서 무작정 뛰어듭니다.
근데 현실을 겪어보니 이거 너무 힘드네 하면서 금방 나가버립니다. 내 뜻대로 안 되거든. <laughs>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장 돈 벌기도 힘들고 당장 내가 먹고 살기 바쁜데 내 나름의 시간과 돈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힘드네, 오만 잡일만 시키네, 아 힘드네 하면서 금방 나가버려요. 그 과정에서 본인만 피해보면 다행인데 주변 사람들에게도 피해를 주고 나갑니다. 제가 MZ를 욕하는 게, 저도 MZ지만 뭐 이거 갈라치기 하려는 게 아니라 MZ들이 뭐 어떻게 사는지 전 관심이 없습니다. 굴삭기 계통에 들어와서 남에게 피해를 주니까 제가 뭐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들은 조금만 자기네들이 피해 입고 조금만 부당하다 싶으면 들어와갖고 노동청에 신고하고, 생각해보니까 뭐 큰맘 먹고 좋은 마음에 고용주가 초보기사를 고용을 했는데 그 초보기사가 조금만 불편한다고 노동청에 신고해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리스크도 있네. 현장에서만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신고할 수도 있는 리스크 있네. 그거 때문이라도 더 못 구할 수 있는 것도 있겠다. 얘 사람을 어떻게 믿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강요한 것도 아니고 제가 배우겠다고 들어왔는데 좀만 흐트러져서 신고했어. 아, 그럼 개손해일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공사 공정은 시간이 돈입니다. 대부분 큰 돈들이 걸려 있어요. 장비기사 한 명이 일하러서 능률과 효율을 떨궈뜨리면 회사는 바로 적자가 납니다. 장비 때 뭐 70만원, 80만원, 뭐 많게는 90만원, 그럼 100만원, 그만큼의 일을 해줘야죠. 장비기사 입장에서는. 뭐 현장에서는 하루 만에 끝내려고 장비를 불렀는데 초보기사가 와서 이틀 3일 걸린다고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빡치겠죠. 처음에는 배우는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한 번에 돈 벌 수가 없고 본인 원하는 위치까지 올 수가 없어요. 일 가서 뭐 돈 주는 사람이 마음에 들 때까지 그 일정 수준까지는 높이는데 본인의 열정과 시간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입니다. 야, 이게 솔직히 굴착기 사업이 사람 상대하는 일이 7할이에요. 7할. 아, 뭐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현장 나갔죠. 반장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소장님이 왜 이렇게 하냐 그러면 또 반장님이 장비 탓하지, 또 그거 설명하느라 또 상대해야 되지. 그리고 어느 날 난리를 갔는데 아우 이거 안 돼요, 나중에 무너져요. 땅 주인한테 얘기하는데 그 땅 주인은 또 괜찮다고 내 말 들으라고 하라고, 아 이거 안 된다 무너진다 그래도 해드리냐. 그래서 나중에 무너졌어. 그럼 또 장비 탓하지, 뭐 이런 기사를 보내줬냐, 원벤처한테 또 전화해서 뭐 이런 기사를 보내줬냐 또 하지, 또 원벤처는 나한테 전화해갖고 왜 그따구로 이랬냐 하지. 미쳐버립니다. 솔직히 진짜 사람 상대하는 일이에요. 언제 한 번은 제가 시골에 난리를 갔었어요. 동네 돌아다니면서 보수 작업을 하는 거였어요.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뭐 순조롭게 일을 하다가 갑자기 마을 이장님이 논 반대편에 저기 논둑 무너진 거 그거 다 메꿔갖고 정리 좀 해달라 엄청 질었는데 거길 가로질러 가갖고 맞은편에 그 쓸린 데를 정리를 좀 해달래요. 3W 보고. 그래서 그 마을 이장님한테 아 이건 공투로 불러서 하셔야 된다. 제가 3W이고 저까지 안 된다. 아 그래도 아 이거 해주면 안 되냐. 그래서 열심히 하는 초보 차주 때였어갖고 예 해드리겠습니다 해서 빠지는 데를 찍고 들어가고 막 옆으로 들어가고 가갖고 그거 해주고 나왔어요. 와, 하부 작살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 다행히 하부 작살 안 나서 다행이지 60만원 70만원 벌겠다고 그 하부 고장나면 몇 천만 원인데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본인 스스로 잘 판단해갖고 차라리 일을 안 하고 나오든 고장날 각오를 하고 일을 해주든 <laughs> 그런 경우 많습니다. 그 일한 거래처가 제가 친한 형님이나 아니면 진짜 부탁을 받은 누구 소개로 들어간 작업이다 그러면 해줘야지 어떡합니까? 안 해주면 또 서운해 할 거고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뭐 알아서 지혜롭게 잘 처신해야죠. 그럴 때는 안 되는 건 안 된다, 위험한 건 위험하다 말씀을 해야지, 나중에 장비 넘어가서 하부 고장나서 나중 가서 누구만 손해예요 여러분? 나만 손해죠. 그런 경우는 처신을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또 내 실력이 없어서 일을 못하는 거랑은 또 얘기가 다릅니다. 자신 없는 건 자신 없다고 얘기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위험한 건 진짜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해서 위험해질 확률이나 고장날 확률을 본인이 피해야죠. 특히 시골 일을 많이 다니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거든요. 얼추 작업 어떻게 해줘 이야기 나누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감이 잡힙니다. 뭐 그 경험으로 대처가 가능하지만 일정 경험을 쌓기까지가 오만 사람들을 만나면서 많이 당할 거예요. 그러니까 잘 지혜롭게 상황별로 최대한 경험을 활용해서 이미 당했으면 또 경험 삼아서 나중에 그러지 말아야지, 이렇게 경험을 축적하면서 사람을 상대하는 경험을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야기를 끝을 맺어보자면 단순히 장비 조작만 잘해서도 안 되고 기술만 배운다고 되는 게 또 아니고 사람 상대하는 능력과 경험이 필수죠. 초보일 때는 현장에서 욕도 먹고 뭐 터무니없는 요구도 당하고 온갖 트러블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버텨내고 배우면서 성장해야 합니다. 뭐 쉽게 돈 벌려고 뛰어들었다가는 금방 포기하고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본인만 피해를 보면 다행인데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피해를 주고 떠나는 경우가 많죠. 이 업계는 단순히 자격증 하나로 먹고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경험과 인맥, 실력이 쌓여야 인정받고 살아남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사람 상대 겸손해야 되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제대로 준비할 자신이 있는지, 정말로 이 일을 하고 싶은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세요. 굴착기 일이 편해 보인다고 쉽게 뛰어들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하지만 그만큼 배우고 적응하면 뭐 본인에게 운이 왔을 때 그 운을 잘 잡아서 본인의 재능과 적성을 적시적소에 잘 발견을 해서 끝까지 노력을 하면 확실한 기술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길을 선택하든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방식으로 제대로 배우고 성장하는 길을 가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 사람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